티비씨는 갑진년 새해를 맞아 경북 지역 주요 시군의 역점 사업과 계획을 살펴보는 새해 설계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첫 순서는 도농복합도시 청도군입니다. 청도군은 올 한 해 지역 발전을 이끌 인재 양성과 기후위기를 극복할 미래 첨단 농업 육성에 총력을 쏟을 계획입니다. 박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새해 청도군은 성공시대를 구현하기 위한 군정 추진에 열정을 쏟을 계획입니다. 우선 인적자원 개발학과 운영과 청소년 국제교류 등 청도군의 미래 백 년을 이끌 평생학습 확대에 나섭니다.
읍면마다 도서관을, 작은 도서관을 설치를 해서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자 하고, 그리고 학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인재 양성원을 설립을 해나가는 걸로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생활문화복합센터와 산림치유 힐링센터 건립, 예술인 창작공간 조성 등 문화예술관광 활성화로 청도에서 한 시간 거리 내 유동인구 천삼백만 명을 끌어들인다는 목표입니다. 또 도농복합도시 장점을 살려 친환경 명품 쌀 재배단지 조성과 과실 전문 생산단지 확대 등 농업 대전환에도 나섭니다.
농업의 대전환으로 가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최첨단 농업의 중심에 서야 되겠다. 스마트팜과 또 전력 특구를 통해서 농민들에게 생산성 향상을 가져오고자 합니다.
다문화 가족 지원 확대 등 맞춤형 복지사업과 외래산부인과 소아청소년과 운영으로 건강 인프라도 확충합니다. 기업 유치로 일자리 창출과 혁신성장 기반을 구축하고 전원주택단지 조성을 통한 인구 증가와 지역경제 활성화 정책도 적극 추진합니다. 갑진년 새해 도농복합도시 청도군은 미래 백 년 대계를 위한 성장의 디딤돌을 놓는 데 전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티비씨 박석입니다.